여러분 안녕하세요. 4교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배울 내용은 방진구 작업입니다. 학습 목표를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첫째, 도면의 가공물 형상을 파악하고 방진구 설치 부위를 선택하여 기준면 가공할 수 있다. 둘째, 방진구는 공작물에 설치하여 효율성이 높은 것을 선택할 수 있다. 셋째, 이동 방진구 사용 시 공작물 휨을 방지하여 다이어 게이지로 측정하여 공작물을 수평을 유지할 수 있다. 방진구입니다. 선반에서 가늘고 긴 공작물을 절삭할 때 사용하는 부속품입니다. 일반적으로 공작물의 길이가 지름의 20배가 넘으면 절삭력과 공작물의 자체가 중량 때문에 처짐, 휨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제품의 정밀도가 떨어집니다. 방진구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방진구를 사용하여 휨이나 처짐을 방지함으로써 제품의 정밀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방진구는 사용하는 종류가 두 개 있으며 이동식 방진구는 완복대 새들, 그리고 고정식은 베드에 사용함으로써 효율이 높은 제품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고정식 방진구에 대한 내용을 보면 베드에 고정시키고 미리 가공한 공작물의 중앙 부분을 선택하여 가공함으로써 처짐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듬질한 면을 가공할 때는 공작물의 표면이 손상되지 않도록 방진구의 조에 윤활유나 급유, 보호판, 부시 등을 사용하여 가공합니다. 고정식 방진구는 원형의 110 간격으로 조를 이용하여 공작물을 지지하고 가공합니다. 이동식 방진구입니다. 이동식 방진구는 완복대의 새들 부분에 고정하여 완복대와 함께 축방향으로 이동하는 방진구입니다. 두 개의 조와 바이트가 절삭 가공을 진행함으로써 동시에 방진구 조 역할도 함께하여 세 개의 조가 지지하고 가공하는 것처럼 됩니다. 고정식 방진구는 고정식 방진구와 달리 제약에 받지 않으며 가공이 가능합니다. 방진구 설치 방법입니다. 제품의 형상에 따라 선반 작업 시 필요한 방진구를 설치하여 작업함으로써 제품의 정밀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가늘고 긴 스핀들보다 정밀하게 절삭 가공하려면 고정 방진구와 이동식 방진구를 동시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방진구 설치하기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의 유의사항입니다. 사용 후 공구는 측정기 깨끗이 닦아 정위치에 보관합니다. 선반 장비를 사용한 후 각종 레버 스위치는 on 상태로 이동합니다. 작업이 완료된 후 반드시 장비의 메인 스위치를 off시키고 상태를 확인합니다. 방진구는 청결하게 하여 보관 장소에 정렬합니다. 방진구 설치 작업입니다. 설치 준비를 합니다. 도면을 보고 용도에 맞는 고정식 방진구 또는 이동식 방진구를 선택합니다. 방진구를 깨끗이 닦습니다. 선반 베드면을 깨끗이 닦습니다. 작업에 필요한 측정기와 공구를 준비합니다. 선반의 장비의 이상 여부를 확인합니다. 주축에 척을 설치합니다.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부속 장치 등을 주축에 떼어냅니다. 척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면판에 주축을 떼어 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척을 부착할 때는 플랜지와 주축 접촉면을 깨끗이 청소한 후 선반 주축과 플랜지면을 조립 볼트 구멍에 위치하여 확인시킵니다. 플랜지를 부착하여 렌치로 볼트를 조입니다. 척에 부착된 플랜지에 척을 부착하여 볼트를 스패너로 조여서 척을 설치합니다. 척 핸들을 이용하여 조를 이동시켜 조의 외경을 공작물과 비슷하게 맞춥니다. 이동 방진구를 설치합니다. 척 핸들을 이용하여 척에 조를 미리 타이트하게 조여줍니다. 공작물을 척에 부착한 후 최대한 조여줍니다. 다이얼 게이지 설치하기 위해 완복대를 공작물 근처에 이동시킨 후 다이얼 게이지를 설치합니다. 기어를 중립 위치에 놓고 척을 손으로 돌려가며 공작물 중심에 맞는지 확인합니다. 공작물의 중심이 맞으면 다이얼 게이지로 분리합니다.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센터 심압대를 장착한 후 척 방향으로 이동하여 공작물과 수평이 되도록 분리해줍니다. 심압대 고정시키고 이동식 방진구를 들어 설치 위에 놓습니다. 이동식 방진구 완복대의 새들 부분에 고정한 후 고정 볼트를 이용하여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방진구 2개 조정 볼트를 이용하여 공작물의 외경에 살짝 부착시킨 후 공작물을 잡아줍니다. 볼트를 설치하고 공작물을 가공합니다. 고정 방진구를 설치합니다. 도면을 보고 공작물 길이를 확인합니다. 공작물의 길이가 지름의 20배가 넘으면 절삭력과 자체 중량에 의한 공작물이 진동이 발생되어 정밀도가 높은 제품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러할 경우 방진구를 정확하게 설치해야 됩니다. 방진구와 베드 접촉면에 이물질이 없어야 됩니다. 크레인 등의 이동기구를 이용해서 방진구를 조심스럽게 이동시켜 베드 위에 설치시킵니다. 공작물 길이를 참고하여 방진구 위치를 놓습니다. 방진구를 고정 볼트를 이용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고정 시 방진구를 베드 위에 고정합니다. 공작물을 한쪽은 주축에 조를 고정시키고 다른 한쪽은 방진구 조에 살짝 올려놓습니다. 방진구 조를 그림과 같이 조정 볼트를 이용하여 공작물에 살짝 밀착시킵니다. 다이어게지 이용하여 주축과 동심도가 나오도록 조정 볼트를 이용해 조정합니다. 동심도가 일정하게 나오면 고정나사를 이용해 이동조가 흔들림에 풀리지 않도록 고정나사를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 설치되는지 확인합니다. 다듬질 면을 가공할 때는 표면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윤활유를 방진구와 조와 다듬질 면의 접촉 부위에 주입합니다. 바이트를 설치하고 공작물을 가공합니다. 다섯 번째, 설치된 방진구를 활용하여 가공 작업을 수행합니다. 선반은 가동 상태를 확인하고 방진구와 공작물의 접촉 상태를 확인합니다. 절삭유를 주입하고 바이트를 장착하고 주축 회전수를 설정하여 주축 회전시킵니다. 방진구와 선반 장비와 접촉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공작물을 가공합니다. 선반 작업 시 고정 시 방진구와 공작물을 설치하여 작업하는 모습입니다. 가공이 끝나면 바이트의 측정이 가능하도록 원위치시킵니다. 가공된 부위를 치수를 측정기를 이용하여 측정합니다. 측정 결과 도면 치수에 부합하면 조의 고정 볼트를 풀고 제품을 탈착시킵니다. 정리정돈을 하고 방진구와 공작물을 분리하여 청소합니다. 정리정돈을 마무리합니다. 돌리개 설치 작업입니다. 돌리개와 돌림판이 있습니다. 보면 오늘 학습 목표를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돌리개 설치 시 회전판과 연결을 견고하게 하고 공작물 표면에 흠집이 생기지 않도록 설치할 수 있습니다. 돌림판과 돌리개 선반 작업 시 척을 주축에 분리하여 양센터 공작하면 공작물이 회전할 수 없기 때문에 돌림판과 돌리개를 사용하여 가공물을 회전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이 돌림판과 돌리개입니다.
돌리개는 나사를 이용하여 공작물을 고정하고 주축에 고정한 돌림판의 회전을 공작물에 전달할 때 사용되며 곧은 돌리개, 굽은 돌리개, 평행 돌리개 등이 있습니다. 곧은 돌리개는 주로 곧은 돌림판에 사용할 수 있고 굽은 돌리개는 주로 곡형 사용될 수 있는 돌리개입니다. 평행 돌리개는 일반적으로 곡형 돌림판이 사용되며 돌리개를 사용하여 주축에 고속으로 회전시켜 공작물을 가공해도 진동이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공작물 설치입니다. 돌리개를 사용하여 공작물을 설치 시 다이어게지 이용하여 센터를 잡습니다. 공작물은 척에 직접 고정이 아닌 양센터를 이용하여 고정합니다. 공작물이 주축과 함께 회전하는지를 확인합니다. 돌림판입니다. 양센터로 공작물을 지지하여 주축의 회전을 공작물에 전달하는 부속장치입니다. 곡형 돌림판은 면의 일부에 홈이 있어 홈에 굽은 돌리개를 끼고 주축의 회전을 공작물에 전달하는 데 쓰입니다. 곧은 돌림판은 면 일부에 돌리개 생긴 봉이 끼워져 있으며 곧은 돌리개를 사용하여 공작물을 회전시킬 때 전달되는 장치입니다. 돌리개 설치입니다. 돌리개는 돌림판에 함께 주축의 회전을 공작물에 그대로 전달하므로 절삭 가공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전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수행 순서 중요하죠. 돌리개를 설치하여 작업을 합니다. 설치 작업을 준비합니다. 도면을 검토하고 재료를 준비합니다. 필요한 공구 및 측정기를 준비합니다. 돌리개와 돌림판을 준비합니다. 기계의 각 부분을 점검하고 구비합니다. 돌리개와 돌림판을 깨끗이 닦습니다. 선반, 베드면을 깨끗이 닦습니다. 서피스 게이지, 다이어 게이지를 준비합니다. 돌리개를 설치합니다. 양센터를 지지할 환봉을 척에 고정합니다. 환봉이 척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맞춥니다. L렌치를 사용하여 10mm 볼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풉니다. 센터를 가공하기 위해 복식 공구대를 30도 회전시켜 L렌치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고정시킵니다. 수행하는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센터 각도가 60도이기 때문에 절반인 30도로 회전시킵니다. 복식 공구대를 회전시켜 L렌치로 고정 시에는 한 손으로 움직이지 않게 복식 공구대를 잡고 고정합니다. 바이트 날끝을 그림과 같이 중심에 맞추어 고정합니다. 바이트 날 장착한 후 주축 회전수를 설정하고 센터의 외경을 가공합니다. 센터 가공은 복식 공구대의 핸들을 천천히 움직여 가공되도록 합니다.
특히 센터 끝 부분은 발트의 중심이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 발트 날이 파손될 우려가 있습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돌리개를 고정물을 고정시킵니다. 이때 다듬질 가공면이 있으면 손상되지 않도록 알루미늄판을 이용하여 고정시킵니다. 고정이 완료되면 심압대 라이프 센터를 장착시킵니다. 센터를 심압대에 장착한 후 심압대 고정 핸들을 풀고 심압대 뒤쪽에서 밀어 공작물 물린 만큼 척 방향으로 이동시켜 줍니다. 심압대 고정 레버를 조입니다. 돌리개와 고정된 공작물을 척 센터 쪽으로 붙여간 후 공작물을 잡습니다. 심압대 핸들을 돌리면서 회전 센터를 밀어서 센터 사이에 공작물이 고정되게 합니다. 스핀들 고정 레버의 제어, 정확한 물림 상태가 되도록 합니다. 좌우가 돌리개를 흔들어서 고정 센터를 확인해 봅니다. 공작물 가공에 필요한 발트를 설치하고 공작물을 가공합니다. 돌리개를 설치하여 공작물을 가공하는 모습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정리정돈을 합니다. 돌리개와 돌림판을 분리하고 청결한 청소를 합니다. 설치에 사용하던 수공구를 정리정돈합니다. 절삭공구 및 측정기를 깨끗이 닦아 그리고 보관 상자에 정리정돈합니다. 선반 주변 및 바닥을 깨끗이 하고 청소하고 정리정돈합니다. 학습 방법입니다. 도면을 해동하는 방법을 사전에 수행한 후 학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수행 전 필요한 지식을 충분히 숙지하고 공구의 용도와 사용 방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측정기의 용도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고 방진구와 돌리개의 이론과 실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실습 종료 후 주변을 정리하고 사용했던 부속품들은 원위치 시켜야 됩니다. 평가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것으로 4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교시 수업에서는 실제 실습에 사용하는 방법을 실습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용을 숙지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QA 게시판이라든지 과제 게시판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선생님이 댓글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